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그분의 나라와 성장 그리고 위대성 그리고 기독교에 관하여 설명하시고 그분의 나라가 어떻게 가장 작은 씨로 시작해서 큰 나무로 자라는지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이 비유는 개개인 성도들과 그리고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기독교 전체에 대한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믿음의 씨앗은 아주 작게 시작을 하지만 매일매일 양분을 받아서 점점 자라나 아주 큰 나무로 성장합니다. 그 나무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안식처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 먼저 삼십일 절로 겨자씨가 심겨지고 자라서 큰 나무로 성장합니다. 겨자씨를 심은 사람은 물론 예수님이십니다. 밭은 이 세상을 말하고 예수님께서 그분의 밭에 겨자씨를 심으셨습니다. 갖다 심은의 단어를 주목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의지적으로 그렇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씨를 심은 것이 결코 우연히 된 일도 아니고 저절로 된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적과 뜻 그리고 생각을 가지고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의지로서 씨를 심으셨으며 그것이 큰 나무로 자라도록 양분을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나무는 예수님의 위대하신 목적과 생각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계획하시고 씨를 뿌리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겨자씨를 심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필요로 하는 보살핌을 주는 삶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베풀면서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 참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이 풍성하게 나타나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로 겨자씨는 자라나서 가장 큰 나무가 됩니다. 기독교의 처음 시작은 가장 작은 씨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이 땅에서 모든 일을 시작하신 것이죠. 오직 그분의 영혼 안에 세상을 향한 계획과 뜻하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시고 한량없으신 사랑으로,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명성도 없는 지위도 없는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기독교가 전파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권력을 많이 가지지도 그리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어부와 같은 아주 평범한 직업을 가진 사람, 어떨 때는 세리와 같이 경멸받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복음, 기독교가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미천하고 멸시받던 나라 이스라엘, 갈릴리의 작은 마을 나사렛의 한 목수의 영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제자들이 모여서 열두 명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상을 떠나가실 때는 약 백이십 명 정도의 성도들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이 작은 기독교라는 씨앗은 아주 큰 나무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독교가 완전히 성장하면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독교는 이 땅 가운데 사회적으로 가장 커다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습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었고 정의와 자비의 법률과 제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향한 존엄성이 기독교에서부터 시작되고 발전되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들은 여러 나라에서 노예 해방을 가져왔고 여성과 아이들의 지위를 엄청나게 높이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가장 중요한 원동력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기독교는 나무가 새들에게 깃들일 곳을 준 것처럼 예수님께서 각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진리라는 안식처를 제공해 주게 된 것입니다. 나무가 새들의 둥지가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이 되어 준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나무가 새들에게 먹이를 공급하듯이 영적으로 그리고 육적으로 사람들에게 양식을 공급해주는 분이심을 여러분 굳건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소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누룩은 반죽 속에 반드시 섞여야만 합니다. 누룩이 복음이라면 이 비유는 복음에 들어가야 할 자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불완전한 세상과 교회의 한 가운데로 들어가야 합니다. 복음은 적은 누룩이 가루 전부를 부풀게 한 것처럼 엄청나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음을 자신의 삶 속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결국 그 삶 전체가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세상 가운데 섞어야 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누룩이 아주 철저하게 가루에 섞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는 것처럼 세상 가운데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성실히 계속해서 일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룩은 은밀하게 반죽 전체를 부풀게 만들었습니다. 누룩은 가루 반죽을 빵으로 변화시켜 버립니다. 물만 넣어서 만든 빵은 아주 딱딱하고 메마르고 영양가가 없습니다. 하지만 누룩이 반죽에 섞이게 되면 빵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누룩을 넣어서 만든 빵에는 네 가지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빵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서 딱딱함을 없애줍니다. 복음의 누룩도 이것과 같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마음에 복음이 침투하여 삶의 딱딱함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되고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대해서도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보살피고 기꺼이 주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집니다. 부드러움은 변화된 사람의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 누룩은 빵을 아주 촉촉하게 만듭니다. 더 이상 메마르지 않습니다. 복음의 누룩도 이와 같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마음과 삶 속에서 메마름을 제거해 줍니다. 복음은 삶 속에 공기가 통하게 해주고 마음에 물기를 주어서 기름지고 열매가 풍성한 사람이 되게 변화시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셋째, 누룩은 빵을 아주 만족스러운 상태로 만듭니다. 복음의 누룩도 이와 똑같습니다. 목적도 없는, 의미도 없는 불만족한 인간에게 만족감을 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켜 그에게 목적과 기쁨과 소망을 갖다 줍니다. 이 모든 만족은 인간이 항상 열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충족시켜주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넷째, 누룩은 빵을 영양이 풍부한 식품으로 만들어줍니다. 복음의 누룩도 늘 삶 속에서 실패만을 거듭하는 인간에게 똑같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복음은 삶의 목적을 부여할 뿐만이 아니라 영감을 불어넣어주고 사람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도록 그 마음을 자극시킵니다. 복음에 의해 변화된 사람은 세상을 진리로 먹이는 사람입니다. 그는 인간의 마음의 공허와 외로움, 그리고 인간의 탄원에 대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그 진리를 세상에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룩의 몇 가지 중요한 작용이 있습니다. 첫째, 누룩은 아주 조용하고 은밀하게 작용합니다. 누룩은 절대로 과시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묵묵히 성실하게 일을 합니다. 이것은 복음이 어떤 방식으로 여러 사람들에게 제시되어야 하는지 우리에게 심오한 교훈을 줍니다.
누룩은 그의 일을 끝내 완수해내고야 맙니다. 일단 반죽 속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누룩의 작용을 멈추게 하거나 누룩을 제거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룩은 반죽 속에 영원히 존재하고 반죽을 영원히 변화시켜 버립니다. 이것은 복음을 진정으로 그의 마음과 삶 속에 받아들인 사람의 안전에 대한 귀중한 교훈입니다. 또한 누룩은 천천히 점진적으로 하지만 끊임없이 작용합니다. 누룩이 반죽 전체를 부풀게 하는 데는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립니다. 이것은 복음 안에서 성장하는 데에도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이가 육체적으로 자라는 것과 똑같이 믿는 사람들이 적절한 영적인 영양 공급을 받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 성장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룩은 반죽 자체가 아니라 반죽의 질을 변화시킵니다. 반죽은 여전히 똑같은 반죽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반죽은 이제 변화된 상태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도 여전히 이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영적으로 변화받은 사람으로 이전과는 질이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은 아주 신속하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예리합니다. 따라서 그 복음은 사람의 삶 속에 침투하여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은 이 땅의 유한한 것들에 대한 소망을 끊어버리고 오직 새로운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여러분들의 삶을 반죽처럼 이 땅 곳곳에 침투하여 우리가 가는 곳이 그 어느 곳이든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거하는 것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졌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내 삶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하늘의 만나로 일상의 은혜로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매 순간의 삶을 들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영생의 소망을 온전히 전하며 살아가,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의 기도를 하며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휴가 중이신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안식을 통해 영적으로 더 민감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어린이집과 유치원, 영유아부로부터 청년회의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각 목장과 위원회, 우리 초읍교회에 속한 모든 공동체가 한 목표로 하나님의 영광 위에 모이고 흩어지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복음 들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나아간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교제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위하여 살아가는 헌신하며 충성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는 여기 머리 숙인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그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